재물운이 강해지는 시기에만 통하는 돈 쓰는 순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재물운이 상승할 때 돈을 쓰는 황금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세요. 월급이 들어오면 저축을 가장 먼저 하세요. 생활비 쓰고 남은 돈을 모으는 게 아닙니다. 수입의 10%라도 무조건 먼저 떼어 저축 통장으로 보내세요. 운이 좋을 때 모아둔 돈이 나중에 목돈이 됩니다. 두 번째, 배움에 투자하세요. 재물운이 강할 때는 자기계발이 몇 배의 수익으로 돌아옵니다. 책이나 강의, 자격증 공부에 과감히 투자하세요. 지금 배운 지식이 1년 후 연봉 상승이나 부업 기회로 이어집니다. 때를 놓치지 마세요. 세 번째, 건강에 쓰세요. 좋은 음식과 운동, 건강검진에 아끼지 마세요. 몸이 건강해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재물운이 좋을 때 건강에 투자하면 장기적으로 의료비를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. 건강이 최고의 재테크입니다. 이 순서대로 지출하세요. 운이 좋을 때 제대로 쓴 돈이 평생 부를 만듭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